12월 둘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겨울철 발생이 증가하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예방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개인 위생관리 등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2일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주관으로 열린 2023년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 우수 활동사례 공모전에서 거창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소속 청소년들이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포함해 3명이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거창 창포원, 거창 항노화 힐링랜드 참깨비 마을에서 미혼 남녀 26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린 청년 만남 행사 오늘은 썸데이가 큰 호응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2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전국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제7회 거창군 전국 하브루타 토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일 미래농업복합교육관에서 2023년도 거창 녹색농업대학 졸업식을 개최했습니다.